안녕하세요, J Op입니다. 잠시만 뒤로 당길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은 제가 쓰는 어, 그 <coughs> 휴대폰 받침대를 만들 것인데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제 휴대폰 케이스인데요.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있다고 쳐보시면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카메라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놨잖아요. 그래서 저도 유통 있죠? 유통을 사용했어요. 집에 있는 거를 사용해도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단 이걸 한번 접습니다. 이왕이면 이렇게 딱 맞춰 접는 게 나아요. 그리고 모두들 대문접기 아시죠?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잠시 불 좀 켤게요. 반대쪽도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요. 요게요. 요 가운데로 오게 대충 요게 삼각형이 되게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반대로 이렇게 한 번 더 해줍니다. 이것도 반대로 한 번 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야 정상이에요. 그럼 처음에 여기 왼쪽이고 오른쪽이잖아요. 왼쪽 거를 펴서 요 선 있죠? 요 선을 선을 이렇게 접어요. 그리고 요 선 있죠? 요 선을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요 선을 따라 이렇게 올린 다음에요. 요건 피지 마세요. 이렇고 요거 있죠? 요 선을 따라 이렇게 딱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게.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벌려주시고 이렇게 요 선을, 요 선 있죠? 요 선을 따라 이렇게 접고 여기 또 선이 있는데 요 선을 따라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런 모양이 나타나요. 그래서 뒤로 뒤집고 이렇게 이렇게 반을 탁 접으면은 끝. 초간 지금까지 초간단 휴대폰 거치대 만들기 J Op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